기업마다 또 직종마다 채용 방식은 조금씩 다르겠지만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쓰고 면접을 보는 큰 틀은 비슷하죠. 그동안 내 꿈을 잡아라에서 여러 현장을 찾아가서 취업을 준비하는 다양한 사람들의 모습들을 담아봤는데 내년 상반기 취업 성공을 위해 오늘도 열심인 분들을 위해 오늘은 취업하기 위한 팁, 이것만 알면 취업한다 준비했습니다. 하나래 씨가 전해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이 지금 취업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사회적으로 고민들이 많아요.
어떤 식으로 어필을 해야 되는지를 모르거든요.
기본적인 자세가 자기 가치관이 확실한.
그런 부분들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준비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동안 많은 선생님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취업 노하우를 배워왔는데요. 그중 가장 기본은 바로 이력서, 자기소개서, 면접입니다. 그렇다면 첫 관문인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여러분은 얼마나 써보셨나요?
저요? 한 10번? 별로 안 남았어요.
전 70군데 이상 넣었는데 그중에서 면접 본 게 한 군데밖에 없어요.
떨어지기만 하던 기존의 이력서와 자소서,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지금의 이력서는 떨어지는 게 당연해요. 여러분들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소위 고스펙 지원자들이 너무나 많아지고 또 상대적으로 여러분들이 들어가고자 하는 그 직무를 뽑는 인원이 너무 줄어들었어요. 비포에서 일반 분들이 가장 많이 보이는 모습이 뭐냐면 나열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걸 많이 보여주자라고 하는 욕심을 가져서 그냥 나열만 해요. 이것이 내가 이 아르바이트를 통해서 무엇을 했는지 이걸 사실 궁금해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나열하지 말고 첫 번째 한 가지 경험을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줘라. 또 제일 중요한 부분이 두 갈씩으로 얘기를 해줘라. 그러면 내 입장에서는 A만 얘기해서 너무 약한 거 아니야 할 텐데 아니요. A, B, C를 다 듣는 것보다 A에 대해서 자세하게 듣는 걸 훨씬 더 좋아해요.
아시겠죠? 앞으로 자기소개서를 작성할 때는 한 가지 경험을 구체적으로 그리고 두 괄식으로 잊지 말고 꼭 기억하자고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서류가 합격되면 이제 면접장으로 들어갈 텐데요.
네, 좀 오래 기다리셨죠? 저희 면접 시작하겠습니다. 면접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실제 면접장에서 여러분이 듣게 될 질문은 어떤 것들일까요?
먼저 우리 이다림 씨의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맡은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역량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성격상 단점이 뭐예요? 가장 존경하는 인물은 누구예요? 그러면 본인이 이 일을 잘할 수 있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체력 어떠신 것 같으세요?
완전 빵빵합니다.
아, 빵빵하시고.
여느 또래 친구들보다도 좋은 체력과 또 어떤
알겠습니다. 체력만 있으면 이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니면 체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이 일을 할 때?
네, 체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체력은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다 중요할 것 같은데 재무회계하기 위해서 체력이 가장 중요하다?
네, 가장
그렇게 생각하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잘 본 것 같은데 똑 떨어지는 경우가 있고, 반면 등에 땀이 줄줄 흐를 정도로 압박 질문을 받아 당황한 나머지 제대로 답변을 못해 큰 기대 안 하고 있었는데 덜컥 합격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과연 면접장에서 질문을 많이 받는 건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분명히 합격한 사람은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자기 소개서부터 보면 이런 사람을 뽑고 싶다는 게 자기 소개서에 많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걸 확인하는 과정이거든요. 한 번 질문했다가 아니다 싶으면 그 사람은 잊어버리죠. 1차로 질문했는 게 맞은 사람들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질문하게 되고, 다른 파트를 지원했지만은 우리 부서에서 쓰고 싶은 사람들이 눈에 보여요. 그러니까 면접을 본부장들이 다 동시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때 집중적으로 질문이 나옵니다. 다양한 면접관으로부터 많은 질문을 받은 사람들이 대부분 합격을 하게 되는.
그런데 몇몇 준비생들 중에는 저는 학점이 낮아서요, 학교가 좋지 않아서요 라는 속내를 꺼내놓기도 하는데요.
가장 중요한 게 사실은 학력이나 경력이나 아니면 나이나 그거보다도 현재 실력이라고 봐요. 그래서 내가 이 기간까지는 내가 요 정도는 마스터를 해야지 라는 단계별로 순간순간 목표를 잡고 좀 진행하시면 결과물이 훨씬 더 좋거든요.
실제 취업 박람회에서 만난 기업 담당자는 너무나 완벽히 자격증을 준비해온 고졸 지원자를 보고 그 자리에서 채용 공고 내용을 수정하기도 했다는데요.
냉동공조 기능사를 딴 고등학생이, 제가 처음 봤어요. 고등학생이 3년 동안 공부를 해서 냉동공조 자격증을 따갖고 면접을 보러 왔어요. 그래서 원래 채용 계획에는 고졸은 없었는데 지금 변동이 될 가능성이 생겼어요. 이렇게 자기 의사가 확실한 구직자라면 충분히 어필할 수 있고 이력서를 한 번 더 보게끔 만들어요.
중요한 건 자신감일 텐데요.
예전에 비해서 굉장히 똑똑한 친구 또 스펙이 좋은 친구들이 굉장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자신감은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더라고요. 내가 인생의 주인공이잖아요. 본인에 대해서 소중함과 가치와 자신감을 회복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취업 준비. 가도 가도 끝이 없는 것처럼 보일 때면 포기하고 싶을 때가 오기도 하는데요. 그럴 때일수록 더욱 나를 믿고 의지하며 한 발짝 한 발짝 나아가길 바랍니다. 경기도 일자리재단은 취업을 준비하는 경기도민 누구에게나 문이 활짝 열려 있습니다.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으니까 그 문을 두드려 주세요. 저는 지금까지 하나리였습니다.
합격의 문턱에서 계속 미끄러지는 취업 준비생들에게 올 겨울은 더욱 혹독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추운 겨울이 지나면 따뜻한 봄이 오듯이 조금만 더 하다 보면 결국엔 좋은 날 오지 않을까요? 요령을 피우기 전에 기본부터 탄탄하게 오늘 방송을 계기로 나의 올 한 해 취업 준비 생활 어땠는지 반성해보고 또다시 준비해보는 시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두들 꽃피는 봄이 오면 좋은 소식이 기다릴 겁니다.